샬롬. 오늘 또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주님과 동행하시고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순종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에스라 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다음은 이들이 보낸 상소문의 내용이다. 유프라테스강 서쪽에 있는 신하들이 아닥사스다 임금님께 아뢰입니다. 임금님께서 다스리는 여러 지방에 흩어져 살던 유다 사람들이 우리가 사는 예루살렘으로 와서 자리를 잡고 범죄와 반역을 일삼던 악한 성읍 예루살렘을 지금 다시 세우고 있습니다. 기초를 다시 다지고 성벽을 쌓아 올리고 있습니다. 이 일을 임금님께 아뢰입니다. 성벽 쌓는 일이 끝나고 그 성읍이 재건되면 그들은 세금과 조공과 관세를 바치지 아니할 것이며 틀림없이 국고에 손해를 끼칠 것입니다. 나라에서 녹을 타먹는 우리로서 임금님께 불명예스러운 일이 미치는 일을 그냥 보고만 있을 수 없어서 이렇게 상소문을 올리어서 임금님께 아뢰입니다. 조상이 남기신 기록들을 살펴보시면 임금님께서도 바로 이 성읍이 반역을 일삼던 곳이었음을 아시게 될 것입니다. 예로부터 이곳에는 반란이 자주 일어나서 임금님들을 괴롭히고 다른 여러 지방에까지 피해를 입혔습니다. 이 성읍을 없애버린 것이 바로 그러한 반역 때문입니다. 이 성읍이 재건되고 성벽 쌓는 일이 끝나면 임금님께서는 유프라테스강 서쪽 지역을 잃게 되신다는 것을 아뢰는 바입니다. 이에 대하여 왕이 내린 회신은 다음과 같다. 르흠 사령관과 심새서기관과 사마리아와 유프라테스강 서쪽에 사는 경들의 동료들에게 평안을 빌면서 이 조서를 내린다. 경들이 우리에게 보낸 상소문은 번역이 되어 내 앞에서 낭독되었다. 그것을 듣고서 조사해 보니 과연 그 성읍 사람들은 예로부터 왕실의 권위에 반기를 들어왔으며 그곳이 반란을 일으키는 자들의 소굴이었음이 밝혀졌다. 한때는 강한 왕들이 그곳 예루살렘을 다스리면서 유프라테스강 서쪽 지방을 장악하고 조공과 세금과 관세를 거두기도 하였음이 확인되었다. 그러므로 경들은 그들에게 명령을 내려서 이를 중단시켜라. 다음에 내가 다시 명령을 내릴 때까지 그들이 성읍을 재건하지 못하도록 하여라. 이 일에 착오가 없도록 유의하여 왕실이 화를 입거나 손해를 보는 일이 없도록 하여라.
르훔과 심서기관과 동료 관리들은 아닥사스다 왕의 편지를 읽고 곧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유다 사람들이 일을 하지 못하게 무력을 써서 막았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 공사는 페르시아 왕 다리우스 이 년에 이르기까지 중단되었다. 아멘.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경배하지 아니하고 예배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은 먼저 북이스라엘을 앗수르에게 그리고 남유다를 바벨론께 멸망을 당하게 하십니다. 바벨론으로 끌려간 남유다 사람들이 이제 페르시아가 패권을 주게 되니까 다시 온유 정책을 써서 칠십 년 만에 그들은 고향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예배를 드리지 아니함으로 하나님께 심판을 받은 그들이었기에 이제 하나님께 올바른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성전 건축을 하게 됩니다. 근데 갑자기 이 귀한 일에, 이 복된 일에 어려움이 발생하게 됩니다. 지난 시간에 살펴본 대로 늘 우리가 선한 일에, 하나님의 일에, 거룩한 일에, 좋은 일을 하려면 늘 사탄의 방해가 있는 것은 당연히 예견되는 일이라 말씀을 같이 나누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방 사람들과 혼혈이 된 사마리아 사람들 신앙마저도 혼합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이들은 다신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동참하겠다고 요청해 왔지만 남유다 사람들로서는 이것을 허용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하다 보면 그들의 신앙마저도 같이 휩쓸리기 마련이기 때문입니다. 정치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유리한 일이었지만 스룹바벨과 예수아 그리고 다른 많은 사람들이 이걸 단칼에 거절합니다. 신앙의 순결, 신앙의 순수성을 지켜나가야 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신앙의 순결과 순수를 지키려면 여기에 따른 많은 어려움, 고통, 그리고 불이익이 따라오게 되고 우리는 이것을 각오해야만 합니다. 사탄은 하나님을 섬기는 이들이 신앙의 순수와 순결을 지키는데 늘 방해가 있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 성전 건축을 거절당한 사마리아 사람들이 곧바로 방해 공작을 하고 그리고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방해를 하기를 시작합니다. 사 절 말씀, 이 말을 들은 그 땅 백성은 성전 짓는 일을 방해하여 유다 백성의 사기를 떨어뜨렸다 말씀하고 있고, 육 절 말씀에 아하수에로가 왕위에 오르니 대적들은 유다 주민과 예루살렘 주민을 고발하는 글을 올렸다 그랬는데 그 상소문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십일 절에 다음은 이들이 보낸 상소문의 내용이다. 유프라테스강 서쪽에 있는 신하들이 아닥사스다 임금님께 아뢰입니다. 임금님께서 다스리시는 여러 지방에 흩어져 살던 유다 사람들이 우리가 사는 예루살렘으로 와서 자리를 잡고 범죄와 반역을 일삼던 악한 성읍 예루살렘을 지금 다시 세우고 있습니다. 기초를 다시 다지고 성벽을 쌓아 올리고 있습니다. 이 일을 임금님께 아뢰입니다. 성벽 쌓는 일이 끝나고 그 성읍이 재건되면 그들은 세금과 조공과 관세를 바치지 아니할 것이며 틀림없이 국고에 손해를 끼칠 것입니다. 그랬어요. 여러분, 상소문의 핵심이 뭐예요? 대단히 정치적이죠. 그 내용은 뭐 여러분, 이 성전이 건축되면 이들이 분명히 조공도 왕한테 바치지도 않을 것이고, 그리고 세금도 관세도 아마 바치지 않을 겁니다. 분명히 왕에게 손해를 끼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고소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전에 앗수르나 바벨론은 자기들이 점령한 국가의 시민에 대해서 억압 정책을 썼지만 그들이 살던 나라에서 강제 이주를 시키거나 믿었던 종교를 탄압해 왔지만, 그러나 페르시아 왕들은 그들이 점령한 국가에 대해서 관용 정책을 써서 그들의 고향에 살도록 어, 그 허용해 주었고, 또 그들이 믿던 신앙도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허용해 주었어요. 그리고 페르시아를 위해서 기도하라, 너희들이 믿는 신에게 기도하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충분히 그들의 자치권도 보장을 해 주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다 풀어주어도 당시 페르시아 왕들이 풀어주지 아니한 딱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아무리 관용 정책이지만 하나는 반역하는 것. 이거는 용서하지 않았죠. 그러면 왕국이 이, 이루어질 수가 없지 않아요. 그러니까 반역하는 것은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세금과 조공과 관세는 반드시 바치도록 했어요. 그래야 이제 대국의 제국이 유지될 거 아닙니까? 이 두 가지는 결코 이제 허용을 하지 아니했던 것입니다. 그러니 사마리아 사람들과 주변 사람들이 페르시아 왕 아하수에로에게 고발장을 쓰면서 왕이 아무리 그들이 성전 건축한 다음에 페르시아를 위해서 제국의 그 왕가를 위해 기도하라고 하지만 이들이 틀림없이 성전 건축을 하면 이제 그들의 성주 성벽을 믿고 그들이 믿는 하나님을 믿고 분명히 제국에 반역을 할 겁니다. 조공도 바치지 아니하고 세금도 바치지 아니하고 관세도 바치지 아니할 겁니다. 왕에게 손해를 끼칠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십사 절 말씀에 이렇게 말해요. 나라에서 녹을 타먹는 우리로서 임금님께 불명예스러운 일이 미칠 일을 그냥 보고만 있을 수 없어서 이렇게 상소문을 올리어서 임금님께 아뢰입니다. 그래서 자기들은 철저하게 페르시아 왕 당신에게 충복인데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 이 성 짓는 거 보니까 흑심을 품고 아마 과거로부터 이들은 늘 반역을 일삼아 왔는데 아마 이들은 틀림없이 왕을 배신할 겁니다. 이런 거예요. 십오 절 조상이 남기신 기록들을 살펴보시면 임금님께서도 바로 이 성읍이 반역을 일삼던 곳이었음을 아시게 될 것입니다. 예로부터 이곳에서는 반란이 자주 일어나서 임금님을 괴롭히고 다른 여러 지방까지 피해를 입혔습니다. 이 성읍을 없애버리는 것은 바로 그러한 반역 때문입니다. 이 성읍이 재건되고 성벽 쌓는 일이 끝나면 임금님께서는 유프라테스강 서쪽 지역을 잃게 되신다는 것을 아뢰는 바입니다. 그랬어요. 사실 여러분, 역사적으로 이스라엘은 반역을 잘하는, 그러니까 아주 그 저항을 하는 민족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의 역사적 사실을 근거해서 이런 상소문을 올린 거예요. 그래서 페르시아 왕도 기록을 살펴봤겠지요. 십칠 절 이에 대하여 왕이 내린 회신은 다음과 같다. 르흠 사령관과 심지서기관과 사마리아와 유프라테스강 서쪽에 사는 경들의 동료들에게 평안을 빌면서 이 조서를 내린다. 경들이 우리에게 보낸 상소문은 번역이 되어 내 앞에서 낭독되었다. 그것을 듣고서 조사해보니 과연 그 성읍 사람들은 예로부터 왕실의 권위에 반기를 들어왔으며 그곳이 반란을 일으키는 자들의 소굴이었음을 밝혀졌다. 한때는 강한 왕들이 그곳 예루살렘을 다스리면서 유프라테스강 서쪽 지방을 장악하고 조공과 세금과 관세를 거두기로 하였음이 확인되었다. 그러므로 경들은 그들에게 명령을 내려서 그 일을 중단시켜라. 다음에 내가 다시 명령을 내릴 때까지 그들이 성읍을 재건하지 못하도록 하여라. 이 일이 착오가 없도록 유의하여 왕실이 화를 입거나 손해를 보는 일이 없도록 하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들이 보낸 상소문에는 어느 정도 역사적 사실을 이렇게 가지고 이야기했음을 증명이 됐죠. 그러나 사실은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이 성벽을 짓는 건 다른 의도가 있었던 거 아니잖아요. 페르시아 왕 고레스의 조서에 의해서 돌아와서 성전 건축을 하게 되었는데 이 불충의 의도가 아니었는데 이런 상소문을 낸 거예요. 늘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거나 사탄의 이 궤계는요, 전혀 사실 아닌 걸 가지고 하기보다는 처음부터 사탄의 그 너울을 쓰고 달려든 것이 아니에요. 늘 비슷한 거. 그러니까 어느 정도 조그마한 그런 사실을 이걸 가지고 침소봉대하고 거짓말로 모사를 꾸미고 왜곡시켜서 어려움을 주곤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늘 신앙의 순결을 지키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따라 사는 것은 이처럼 만만치 않다는 것이 사실입니다. 언제나 이 사탄의 세력들은 교묘하게 모사를 꾸미고 모략을 하고 왜곡을 하면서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저도 목사로서 목회를 하며 경험한 일들이지만은 참 그래도 어 정말 목회자로서의 그 신앙의 순수성과 목회적 양심을 지키는 일에 무던히도 애썼습니다. 물론 많이 부족하지요. 그러나 나름 애쓰면서 어 정말 눈물로 기도하면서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교묘한 세력들은 이것마저도 중상모략을 합니다. 제 본뜻 선의를 왜곡합니다. 선의를 악의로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사실을 비틀어서 왜곡합니다. 중상모략을 합니다. 그러면서 자신들의 정당성을 주장하면서 그것마저도 자신들이 주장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고 하나님이 원하는 일이라고 강변을 합니다. 그리고 결과는 자기의 권리를 찾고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간계를 꾸미게 되는 겁니다. 이런 일을 늘 이렇게 보면서 당하면서 얼마나 마음이 아프고 힘들고 어려운 일인지. 여러분, 이렇게 신앙의 순결을 지킨다는 건 저뿐만 아니라 다 그런 어려움을 겪기 마련인 겁니다. 이처럼 악한 자들은 힘이 있고 그리고 강력하고 간교합니다. 그러니 신앙의 순결을 지키는 사람들이 참으로 얼마나 이것을, 이런 악한 사람들을 상대하기가 어려운지 일일이 찾아다니며 그것이 아니라고 변명할 수도 없고 일일이 여기에 대해서 무슨 나의 정당성을 주장할 수도 없고 참 어려운 일이에요. 어떻게 해야 할까? 이런 일을 당했을 때에, 신앙적 좌절을 겪었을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그냥 시험 들어서 그냥 들어눕고 포기하고 신앙의 그 회의를 느끼고 그냥 믿음에서 떠나버릴까? 여러분, 우리는 결코 이들이 사용하는 같은 방법, 간계나 침소봉대나 종상모략이나 왜곡하면서 어떤 완력으로 대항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건 분명히 악한 영들의 역사이기 때문에 우린 이것을 성령께 구하는 길밖에 없어요. 악한 영들에게 대항하는 건 성령께 구하는 것밖에 없어요. 내가 이 신앙의 순결을 잘 지킬 수 있도록, 신앙의 순수성을 잘 지킬 수 있도록 내게 힘 주시도록 여러분 성령께 구하십시오.
그러면 견딜만 합니다. 그러면 견뎌냅니다. 억울할 것도 없고 마음 상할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아시기 때문이며 언제나 진실은 드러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지만 이스라엘은 성전 건축이 중단돼 버리죠. 이십삼 절 르훔과 심새 서기관과 동료 관리들은 아닥사스다 왕의 편지를 읽고 곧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유다 사람들이 일을 하지 못하게 무력을 써서 막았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 공사는 페르시아 왕 다리우스 이 년에 이르기까지 중단되었다. 그랬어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리스도인으로 우리의 신앙의 순결과 순수성을 지킨다고 하는 것 참 힘들고 어렵고 마음 아픈 일들을 많이 겪게 됩니다. 하나님의 선한 일마저도 왜곡이 되고 악의로 해석하고, 아니 그 일마저 하지 못하게 중단된 아픔도 겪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포기해야 될까요? 그럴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령님께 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말씀의 검을 들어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신앙의 순결하는 바른 길을 가도록 우리를 안내해 줄 것이며, 성령은 우리에게 그 모든 것들을 잘 소화시켜서 견뎌낼 수 있도록 파워, 다이너마이트, 힘을 주게 되실 것입니다. 권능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또 여러분, 나의 신앙을 방해하는 많은 것들로부터 말씀의 검을 들고 성령 충만해서 잘 견뎌내는 그 말씀의 길을 걸어가는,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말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으로 산다는 것 참 남들은 쉽게 가는 것 같아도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모릅니다. 사탄의 궤계나 간계나 모사가 있습니다. 때로는 억울하기도 하고 마음의 상처도 크며 신앙적으로 좌절하기도 합니다. 그때마다 성령이여 내 안에 계시사 내게 이 모든 것을 잘 견뎌낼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주옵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역사해서 말씀이 생각나게 하셔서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종래에는 반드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참 신앙의 길이라는 게 몇 선자를 그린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좌절하게 만드는 일이 있어요. 억울하고 힘겹고. 여러분, 그때마다 우리는 악한 사람들처럼 거짓말하거나 왜곡하거나 침소봉대하거나 자기 정당성을 억지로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폭력을 써서는 더더욱 안 됩니다. 기도하십시다. 말씀에 가라앉은 길대로 따라가십시다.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이며 우리의 마지막 승리가 될 것입니다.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